아, 오비 진짜 죄송해요. 저 이거 머리 너무 찔려가지고 이거 잠깐 이거 하고 있어도 돼요? 아, 진짜 죄송해요. <laughs> 진짜 저 일 분만 하고 있을게요. <laughs> 아니, 잠깐만 이렇게 하고 있을게요. 너무 찔려서 안 되겠어. 이거 일 분만 하고 있으면 되거든요? 자기야 왜? 누가 저 자기야 불렀어요. 아, 일 분 지났어요. 죄송해요. 이거 원래 오래 해야 된단 말이에요. 말만 일 분 한 거예요. 아, 또 우리 오비 또 대강까네. 정말. 어때요? 정리됐죠? 모, 모장 괜찮으니까 안 쓸게요. 아, 지금 약간 우만나 때 같아요? 저 이거 약간 썰이 있어요. 이제 저희가 우만나 때는 완전체 데뷔 전이잖아요. 그래서 막 돌아다니는데 정말 이 상태로 제가 많이, 이, 정말 딱 이 상태로 많이 돌아다니거든요. 근데 헉, 혹시 이달의소녀 하슬 아니에요가 아니라 그때 어, 혹시 우만나 하슬 아니에요? 이렇게 진짜 이렇게 많이 물어보셨어요. 그쵸. 제 커리어에 각인되어버렸습니다. 어쩔 수 없죠.